그건 뭐. 어느 날. <laughs> 짧게 카메라 의식하지 말고 <laughs> one day 다음에 끊고 이걸 안 올릴 생각으로 그냥 연습 삼아 하고 지워버릴 생각으로 해야 되겠다.
좋은 생각이에요.
아, 그래야 더 편하게 하겠다, 그치? 그때 괜찮을 것 같으면 올리고. 자, a daughter에다 s, complained에다 v. 딸 한 명이 불평을 했다. complained 다음에 끊고 to는 누구누구에게, 엄마에게, 아빠네. 그녀의 <laughs> 아빠에게 고마워. 반응이 좋아. <laughs> 큰 웃음소리 들려줘서 고맙다. 아, 그녀의 아빠에게 불평을 했다. father 다음에 끊고 about the problems, 문제거리들에 대해서. 그다음에 problems랑 she랑 명사 명사 충돌하고 있지. she부터 끝까지 가로를 묶고 그래갖고 she 가로 묶고 끝까지 with까지 가로 묶고 화살표 problems로 그녀가 자, was struggling, 자, 힘들어하고 있었던 문제들. 자, 그녀가 힘들어하고 있었던 문제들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자, 질문 여기는 뭐가 생략된 거예요? 일단 관계대명사지, 그치? 무슨 격 관계대명사야? SV니까 목적격 관계잖아, 그치?
목적격.
그럼 사물이잖아. 그럼 which지. which랑 that이 생략된 건 알지, 그치? 근데 지금 이걸 왜 하냐면은 우리 저 동사의 목적어야, 전치사의 목적어야? 끝에 전치사가 있잖아, 그치? 그럼 기억나? 이렇게 전치사의 목적어, 목적격 관계대명사일 때 끝에 있는 전치사 어떻게 할 수 있어?
앞으로.
그래, 앞으로 갈 수 있잖아, 그치? 앞으로 가면 어떤 꼴이 돼? 얘가 앞으로 가면 with가 앞으로 가고 그때는 이제 관계대명사 생략 못 한단 말이야. 그럼 뭐 써야 돼? With which가 되는 거야. that은 못 쓰게 되고. 이렇게 바꿀 수 있는. 이걸 어떻게 되냐면 이게 뭐냐면은 시험에 어떻게 되냐면은 이거를 니네 외웠을 때 단순 암기를 했을 때는 이렇게 생겼잖아, 그치? 그치? 근데 이렇게 바꿔놓고 문장에 밑줄 그어놓는다니까. 맞냐 틀리냐를. 맞는 문장인 거야, 무조건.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된 거야. The problems. 그 다음에 with which 그 다음에 she was struggling. 이렇게 해도 똑같은 문장이란 얘기야. She was struggling. 이렇게 바꿔놔. 그럼 본문 변형 문제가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은. 본문 변형인데 어때? 맞잖아. 그치? 이렇게 그냥 단순 암기했던 사람들은 어? 내가 외웠던 거랑 다르네 하고 틀렸네 이렇게 한단 말이야. 이거 보는 눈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많이 이런 식으로 많이 출제하면 내가 1,000원 내고 가 그래. 본문을 바꿔놔. 애들 그냥 단순 암기를 막으려고. 알겠지? 이거 원리를 이해해야 돼. 그냥 무턱대고 외우는 게 아니라. 자, which가 생략된 건 맞아. 그치? 근데 이 뒤에 전치사 with가 있었잖아. 이렇게 with 뒤에 목적어 없는 상태 목적격 관계대명사지. 그럴 때 끝에 놀고 있는 전치사를 관계대명사 앞에 써도 된다. 그런 규칙이 있단 말이야. 그럼 with which. 자, 원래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생략된 건데 전치사가 앞으로 왔을 때는 절대 생략도 안 되고 생략해도 안 되고 that으로 바꿔도 안 되고 그러니까 with which. 그렇지? 요것만 써놓으면 돼. 그냥 이런 식으로 표시만 해놔봐. with which 하고 뒤에 which 없을 수 있다. 자, 그녀가 힘들어하고 있었던 문제거리들에 대해서 아버지에게 불평했다. She was에다 SV, 그 다음에 frustrated ed에 동그라미 쳐야지. 감정이지, 그치? 사람의 감정은 ed지. I am tired, I am bored. 그녀는 좌절했었다. ing 쓰면 안 된다는 얘기야. because에다 세모. 왜냐하면 자, it에다가 동그라미 가주어라고 쓸게. that에다가 세모 진주어. 자, that 이하인 것 같았기 때문에. 그래놓고 지금 문장이 가주어 진주어인데 해놓고 접속사 해놓고 뒤에 as가 또 나왔지. just as가 just as. 자, just부터 solved까지 가로를 묶어버릴게. 그래놓고 just는 부사, as에다 또 세모. 여기는 때라고 해석해야 돼. 자, 부사절이 삽입된 거야. 그 다음에 problem에다 s, was solved에다가 v 수동태. 자, 봐봐. Just 꼭 그때 이렇게 하면 돼. Just는 꼭이야. 한 문제가 해결됐을 꼭 그때. 하나가 해결되고 나면은 이제 another에다 s, follow에다가 v. 또 다른 문제거리가 따라오는 것 같았기 때문에 그녀는 좌절하고 있었대. 아, 하나가 해결될 만하면 또 골치 아픈 게 생겨. 자, another 뒤에는 뭐가 생략이 된 거지? Another 뒤에는 problem이 생략된 거야.
하나의 문제가 풀리고 나면 another 또 다른 문제가 따라오는 것 같았기 때문에. 다음 문장. her father에다 s, took에다 v. 그래놓고 원래 이렇게 되지. take A to B지. A를 B로 데려가다. 그녀를 부엌으로 데려갔어. 그래놓고 요거 밑에 요 페이지까지만 할게, 오늘. 거기까지만 외워. 자, 데려갔어. He에다 S, filled에다가 우리 V 동그라미 1번. 그녀는 세 개의 냄비를 채웠어. 세 개의 냄비를 채웠어. with 다음에 끊고, with는 뭐뭇을 가지고, 물을 가지고 채웠어. and의 동그라미 등위 접속사, 그 다음에 placed에다가 과거동사지 V 동그라미 2번. 물을 가지고 채우고,
민현아, 너 밥 안 먹을 거니?
자, 뭘 넣냐면은 potatoes에다 동그라미 1번, eggs에다 동그라미 2번, and의 동그라미 ground coffee beans에다가 동그라미 3번.
나 이날
그라운드 커피 빈즈요?
Ground coffee beans가 동그라미 3번이야. Ground는 뭐냐면은 봐봐봐. Ground는 갈다, grind의 PP야. 그럼 PP는 뭐야? 형용사잖아, 그치? 뒤에 꾸며주는 거야. 갈려진이 되는 거야. 갈려진, 갈아진 커피 콩들을 PP고 뒤에 있는 coffee beans를 꾸며주는 거야. 그라운드가. 자, 감자, 계란, 그리고 갈린 커피콩을 놓았어. Beans 다음에 끊었지? 어디에다가? In each of 어디 속에다 each of the three pots. 거기도 밑줄 그어놨잖아. 자, each of 세 개의 냄비에 the three pots.
오늘 하늘에 약간 오늘도 누구?
자, 이건 어떻게 되지? 우리 이렇게 되지. Each of 다음에는 이렇게 무조건 복수가 와야 돼.
그래.
그래갖고 어떻게 외우냐면은 이렇게 돼. Every, every 단단.
좀 말랑말랑해.
Every 단수명사 단수. Every 다음에 무조건 단수. 그 다음에 each 다음에도 단수명사 단수동사.
이게 이거야.
Each 단단. 그 대신 each of 다음에는 복수명사.
봐봐봐, 봐봐봐.
복단. 복수명사 단수동사. Each of 복단. Every 단단 단수 명사 동사 말하는 거야. Every 단단, each 단단, each of 복단, each of 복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치? Every of란 말은 없어. 그리고
많이 외웠어?
다 외웠어?
자, 세 개의 냄비 각각 안에 채웠어. 그리고 나서 he에다 s, 아빠는 then 가로를 긋고요. 그리고 나서 let이 나왔네. let은 뭐지?
머리가
5형식 사역 동사지, 그치? 뜻이 하게 하다, 시키다지, 그치?
그러면 미친 거지.
뭐 하게 하다. 자, 뭘 하게 했냐면 그것들을
근데 그래야지 외우긴 해.
자, 목적어고 boil 끓게끔 시켰어. 자, 목적보 알다시피 동사 원형이지, 그치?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그것들을 끓게 시켰어. 자, 냄비 각각에 넣고 그것들을 끓게끔 시켰어. 왜냐면 them이 가리키는 건 위에 있었던 동그라미 1, 2, 3번이야. 감자, 계란, 갈아진 커피콩. 자, after 20 minutes 다음에 끊고 20분 후 he에다 s turned off the 끄다지, 그치?
그래.
스토브. 스토브가 우리가 말하는 가스레인지야.
공지랑 맨날
가스레인지를 껐어. 자, turning to her 다음에 끊고 he asked 끊고 What do you see? 너는 무엇을 보이니? 너는 뭐가 보이니? 아빠가 물었어. 거기 turning to her는 뭘까? Turning to her 이렇게 됐잖아, 그치? 컴마 찍고 he asked
운동 했을 때 먹은 거랑 운동 안 했을 때 먹은 거랑.
SV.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뭐지? 분사 구문, 그치? 해석 어떻게 하라 그랬지? 뭐뭐 하면서. 그녀에게 아빠가 돌아서면서 아빠가 물었어. 뭐가 보이니? 세 개를 끓였단 말이야. 그래놓고 아빠가 그녀에게 돌아서면서 뭐가 보이니? 라고 물으셨어. 자, turning to 그럼 원문장으로 돌려보자. 원문장이 뭐였을까?
왜? 1년 됐잖아. 아니,
접주동 ing라 그랬지, 그치? 접주동 ing. 접속사 모르면 그냥 as 쓰라 그랬지? as. 그 다음 뭐야? 주어가 누구지? 주어가 누구야?
이민석은 젊은 고인물로 안 돼.
She. He.
<laughs> 이지. 시제는 뭐지? 과거지. 그럼 뭐였던 거야? 그냥 turned. 끝. 그치? 뭐 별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 접주동 ing, 그치? 무조건 접주동 ing야. 그때만 생각하면 된다 그랬어. 만약에 이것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이건 만약인데 저희가 turned였다고 한번 쳐봐.
이거 어디다 버렸어?
그럼 뭐야? 이렇게 ing로 안 시작하면 무조건 뭐라 그랬어?
생략된 거.
그래, 무조건 뭐가 생략된 거야?
Being.
Being이 생략된 거야. 이때만 생각하면 돼. 그러면 이거 뭐 as he, 자, 없었지만 과거니까 was turned 이렇게 하면 돼. 이것만 하면 되는 거야. 무조건 접주동 ing야. 근데 ing가 아닐 때는 앞에 being이 있다는 것만 기억하면 되는 거야.
지랄 물었어가지고.
그러면 끝나는 거야. 접주동 ing만 생각하면 돼, 무조건.
아니, 그냥 유치원이랑 상관없는 지랄이에요.
됐죠? 자, 그녀에게 돌아서면서 as turned까지 써놔야 되는 거야. 돌아서면서 아빠는 물었어. 뭐가 보이니? 네, 감자랑요, 계란이랑 커피가 보여요. She에다 s, hastily 가로를 묶을게. 서둘러서 replied에다가 V, 서둘러서 대답. 아무 생각 서둘러서 대답했다는 건 아무 생각 없이 대답했다는 얘기야. 그래놓고 응, 맞아, yes. 그러나 but에다가 동그라미, look에다가 V, 명령문이야.
나나
그래서 look closer, 좀 더 가까이 봐보렴. 좀 더 가까이 봐보렴.
알았어.
He said에다 SV 끊고 아빠가 말했어. 그리고 tell에다가 tell은 몇 형식일까 여기서? Tell에다가 사형식이지? 나에게 끊고 그다음에 what부터 끝까지. 자, 이거는 의, 주, happened가 동이야. To each. 각각의 무슨 일이 생겼는지를 나에게 말해주렴. 각각의 무슨 일이 생겼는지를 말해주렴. 사형식 에게 을를. Each가 가리키는 거는 동그라미 1, 2, 3번 말하는 거야. 감자, 계란, 커피콩. 각각의 뭔 일이 발생했는지 좀 더 가까이 들여다봐봐. 그리고 나에게 각각의 무슨 일이, what이 주어 의문사이면서 주어야. 무슨 일이 happened 했는지를 말해주라. 자, shortly after 끊고 그냥 숙어처럼 쓰이지. 직후지. 바로 직후. She found SV, 그녀는 발견했어. That에다 세모. 다음에 potatoes에다 s, 감자가 어떻게 됐을까? 삶아졌으니까 became에다가 v. Became은 몇 형식 동사일까? be동사하고 비슷하지, 그치? be동사하고 비슷하면은 뭐야? 이형식 동사야. 그러면은 보어가 필요하지? 보어가 되는 건 누구지? 명사와 형용사지. 근데 뒤에 뭐가 있지? Soft가 있지? 무슨 말이냐면 시험에 어떻게 나온다는 거지? Softly 해놓고 맞냐 틀리냐 나온다는 거지, 그치? 부사 못 쓴다는 거야. 그래서 밑줄 거는 거야. 감자가 부드럽게 됐다는 것을 발견했다.
자, 그 다음에 after peeling off the shells. 자, 전치사 of 또 뒤에서부터 shells of the eggs 끊고. 자, 벗겨낸 후에. 자, 거기도 봐봐봐. After peeling off 이렇게 돼 있는데 after 이것도 있잖아. 이건 두 가지로 볼 수 있거든. 문법적으로 두 가지. 1번으로 봐도 되고 2번으로 봐도 돼. 상관없어. 똑같아. After peeling off. 자, 혹시 뭔지 기억 알겠니? 일단은 그걸로 보자, 우리. 분사구문으로 보자, 처음에. 분사구문으로 한번 봐보자. 분사구문에서 의미 뜻을 명확히 해주기 위해서 접속사 살려놓을 수 있잖아, 그치? 그래서 분사구문으로 봐서 peeling off 다음에 주어가 누구지? She noted가 이렇게 돼 있네. She noted. 자, 원래 문장은 뭐였을까? 분사구문이었으면은. 접주동 ing지? 접속사 있으니까 after 여자니까 she 그 다음에 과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거잖아, 그치? 접주동 ing 뭐였다는 거? Being 같은 거 필요 없지, 그치? Peeled 이렇게 원래 문장. 그녀가 벗겨낸 후에, 계란 껍질을 벗겨낸 후에. 이렇게 해도 봐도 되고 두 번째는 이렇게 해도 봐도 돼. 상관없어, 이거는. 네, after가 전치사로도 쓰인단 말이야. 전치사 더하기 peeling이 동명사로 봐도 되는 거야. 두 가지 다 맞는 거야, 그냥. 두 가지 다 맞는 거야. 분사구문으로 봐도 되고 전치사 더하기 동명사로 봐도 되고. 문법적으로 차이가 없기 때문에 상관없는 거야. 이걸로 이렇게 봐도 되고 저렇게 봐도 되고. 해석도 똑같아, 그냥. 그냥 전치사 더하기 ing 동명사. 그녀가 껍질을 벗긴 후에. 이건 그냥 껍질 벗긴 후에. 갑니다. She noted에다 SV. 그녀는 주목했어. That에다 세모. The inside에다 S. 전치사 of 뒤에서부터 뭐뭐에 계란의 안쪽이 became에다가 또 V2 이형식 동사. 자, firm 단단하게 된 것을 firm 뒤에 ly하고 x 역시 이형식이니까 부사 쓰면 안 되더라. 계란의 안쪽은 그치, 이제 날계란에서 삶은 계란이 됐으니까 안쪽이 단단해진 걸 느꼈어. 그 다음 문장 finally 괄호를 묶고요. 부사니까 마지막으로 she took. 자, she에다 s, took에다 v 동그라미 1번.
자, took a sip 그러면 한 모금 마시다지, 그치? 커피를 한 모금 마셨어. 아까 끓였으니까 커피를 한 모금 마셨어. And 동그라미, smelled에다 V 동그라미 2번 병렬. 그래놓고 그 아로마 향을, 커피 향을 맡았지, 그치? 여기까지 됐지. 뒤에 이어지는 내용 대충 알지?
네.
그래놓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지. 여기까지 외워와 봐봐.
너무 많아요.
아니야. <laughs> 저번 시간이 너무 짧았던 거야.
너무, 너무 많아요. 아, 그런가요?
해봐봐 한번. 알았지?
네.
열심히. 까먹는 거 두려워하지 말고 이렇게 하고 까먹었다가 또 하고 또 시키고 또 시키고 할 거야. 본문은. 그 다음에 모의고사도 들어간단 말이야, 니네.
좋습니다.
그치? 시험에 내일 모의고사네? 오늘 봤나?
네. 오늘 봤어요.
오늘 수요일이구나.
네.
어떻게 봤어?
저는 3번으로 다 찍었는데.
선생님, 풀다가요.
어.
아니, 듣기를 하는데 너무 집중이 안 됐어요.
어. 예빈이랑 정현이는 많이 그래도 연습해봐서 꽤 할 텐데. 60점 넘길 텐데. 채점 해봤어?
아니, 아직이요.
아니요, 아직 안 했어요.
1학년 같은 경우는 60점 넘는 애들이 뭐 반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 그렇게. 2학년도 뭐 큰 차이, 보통 평균이 막 한 40점대가 대부분일걸 아마?
와,
60점 넘으면은 좀 할 줄 아는 사람들이거든? 너는 60점, 70점 넘겨야지.
그쵸.
그동안 한 게 있는데, 그치?
그치.
제대로 안 풀었어, 안 풀었어, 근데?
제대로 못 풀었어요.
못 풀었어?
안 푼 게 아니라.
예빈?
아, 저 그래도 열심히 했어요.
저? 열심히 풀었는데.
그래? 그럼 한번 맞춰봐, 궁금한데?
<laughs>
점수가?
네?
점수가 궁금한데?
점수요? 잠깐 채점해 볼게요.
그래. 그래서 지용이랑은 아직은 전혀 모의고사 신경 쓸 필요 없어.
좋다.
학교 시험만 무조건 올인하는 거야. 나중에 하는 거야, 나중에. 지금 안 해도 아무 지장 없는 거야.
이런
너무 빨리 끝났는데?
너무 좋네요.
그래, 오늘 시험 봤으니까 빨리 끝내도 되겠다. 고마워. 한마디씩 해줘. 이게.
선생님, 그 나중에 유튜브에 <laughs> Q&A 올려주세요.
뭐, 어?
아, 네, Q&A 올려주세요.
질문
Q&A.
오, 좋다.
네.
받아가지고 막.
여기 이렇게 답장 이렇게 해주고.
니네 한번 찍어도 되니? 씨! <laughs> 다 도망간다. 씨!
이거 해?
됐어.